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요입니다. 어우, 옥상 너무 뜨겁네요. 아이가 지금 실을 해서 치우고 있어요. 응가도 하고. 아, 진짜 뜨겁네요. 아우, 진짜 뜨거워. 오늘은 하늘도 맑고요. 햇살도 좋고 들랑달랑 하면서도 어? 오늘 미세먼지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. 살짝만 있는 듯 마는 듯. 날씨가 바람 한 점 없습니다. 하, 엄청 뜨거워요 지금. 다음 주부터 장마라고 하는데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. 또 여기다 황태씨 뿌렸더니 새싹이 올라오고 있어요. 벌써. 고추가 열리고 있네요. 다 따버렸는데 한참에서 고추 몇 개 다 없애버렸는데 이렇게 고추가 주렁주렁 달리는 거예요. 이렇게 다 따서 먹고 그랬는데 또 고추가 열리고 있네요. 거름을 좀 했더니 어, 아이들이 싱글싱글하네요. 여기 또 쑥이 어디서 날라와가지고 쑥이 또 하나가 다 있고, 뭐 치커리, 치커리가 아니고 민들레? 민들레가 날라와가지고 옥상에 민들레가 많이 피었어요. 여기저기 막 민들레가 자라고 있네요. 어제 깻잎 따다가 어, 볶아 먹었어요. 데쳐서 꼭 짜서 양념해서 볶았더니 먹을만 하더라고요. 미나리도 많이 자랐네.
아우, 여기 보세요. 적색까지, 적색가스 뿌려놨더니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. 금세. 와, 엄청나네. 와, 더워. 땀이 주르르 흐르네요. 아이고 더워, 아이고 더워. 얘네들도 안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아, 더워. 콩이야, 잘 있었어? 엄마 청소 다 했어. 물도 다 주고. 갈까? 집에? 응? 가자. 내려와. <clears throat> 내려가. 여러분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